태하 맘마 먹어보자. 너무 많나? 응? 못 하고 있어.
아니 나 이렇게 돌아가서 찍으려 했는데 근데
밑으로 와. 어때? 맛있어? 맛있어, 태하? <laughs> 맛있어?
맛이 뭔 맛이야?
어, 너무 많이 줬나 보다. 어때? 냠냠 해봐. 조금씩 줄게. 맛있어? 잘 먹는다.
잘 먹네.
응, 맛있어. 아, 아이고, 아이고. 뱉는 게 아직 더 많아요.
아니 먹는 게 더 많은데?
아직 먹을 줄 잘 몰라요. 귀여워. 맛있어?
<laughs> 소리 나네. 음, 맛있다. 음, 어우.
분유 타나?
이쁘다.
해?
음, 좀 이따가.
분유 탈까?
어, 지금 여기서 자. 그거 보면 얘 안 먹을까봐 혹시.
그래, 다 먹고 해.
아이고. 맛있다. <laughs> 맛있어. 다시. 어이구. 와,
그 턱에 있는 거 긁어 올려.
그래도 되나?
응. 지 입 맨날 빨아먹는데 무슨 상관이야. 또 올려, 또 올려.
아니, 새가 그 느낌이 싫을 수도 있잖아. 자꾸 흘리면 뭔가 하는 거야.
에이, 그런 걸 자꾸 먹어야지.
아니, 흘리면 뭔가 여기를 자꾸 긁는 느낌.
어? 맛있냐?
맛있어. 아이, 귀여워. 맛있어요.
밥 넣어주면 계속 웃네, 저거.
잠깐 다시, 다시. 응? 응. 잘못 들어갔지? 엄마가 아직 숟가락으로 주는 법을 잘 모르겠다.
맛있냐?
응, <laughs> 맛있어.
맛있어?
맛있어. 아이고, 잘 받아 먹어.
태하 맛있냐? 야, 맛있어? 전태야,
다시, 다시. 응, 아 하면 엄마가 넣어주는 거지.
여기 봐봐. 맛있어?
맛있어요? 더 줘. 이게 무슨 맛이지? 응? 이게 무슨 맛이지? 어, 맛있는 맛이야? 아, 어이구.
이대로 또 타라.
응. 아이고, 맛있어. 금방 다 먹네. 아, 아, 다시, 다시. 아, 아이고. 입도 잘 벌려. 으이, 잘 먹어. 너무 귀엽잖아. 다시.
태야, 다 먹었어. <laughs> 아이고, 맛있어. 마지막이야. 우와, 태야 진짜 잘 먹는다. 아이고, 기침해. 아이고, 다 먹었어. 끝. 잘 먹었어요.